오늘 말씀은 죽음 후 갈 곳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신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절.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하나님 자녀들에게 있는 줄 아나니. 위 말씀 중 장막집은 영혼을 담고 있는 육체입니다. 죽음이란 몸과 영혼이 분리되는 것을 말합니다. 육체는 땅으로 돌아가며 영혼은 하늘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준비한 장소, 셋째 하늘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2절. 사도 바울이 셋째 하늘에 이끌려 낙원에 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하나님께서 직접 보여주신 장소입니다. 첫째 하늘은 대기권입니다. 둘째 하늘은 우주공간입니다. 셋째 하늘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죽으면 끝이지 가봤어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확인할 수 있으며 증거로 하나님은 설명합니다. 죽음 후 나뉩니다. 낙원은 천국 대기소, 음부는 지옥 대기소에 가 있습니다. 마지막 3차 전쟁과 7년 환란과 천년 왕국 후 대기소에서 낙원은 하나님 나라에, 음부는 지옥불로 들어가게 하는 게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마지막 프로그램으로 끝이라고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든 안 믿든 자유라고도 하십니다. 정말 사실인데 무서운 말씀입니다. 또 이런 말씀도 해주십니다. 위 말씀이 사실이 아니면 믿는 사람이 더욱 불쌍하다는 말씀도 해주십니다. 확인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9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만 이생이 세상을 뜻한 뿐이면 모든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욱 불쌍한 자라. 하나님의 자녀되게 해주심 진심으로 감사할 뿐입니다. 말씀으로 만나 뵙겠습니다.